뜨거운 여름 우리 몸도 열이 펄펄 나죠. 이럴 때 몸속 열을 낮춰주는데 오이만한 게 없어요. 오이는 수분이 구십오 퍼센트 아주 높아서 몸의 수분 보충과 체온 조절에 최고입니다. 우리 등산 갈 때 오이 꼭 챙겨가잖아요. 바로 그 이유예요. 이렇게 좋은 오이 맨날 같은 요리만 드셨다면 섭섭하죠? 오늘은 오이의 무한변신, 시원하고 맛있는 오이 요리 열 가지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오이 열 배 맛있게 즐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거 사실 작년에 유행한 오이탕탕인데요. 왜 이제야 하냐면 솔직히 맛없을 줄 알고 안 했어요. 근데 또 알고리즘이 자꾸 오이탕탕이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봤는데 진짜 간단하고 맛있어요. 오이를 봉지에 넣고 두드려주는데 이게 방법이 있더라고요. 길게 탕탕탕탕탕탕 두드려주고 옆으로 토막 내듯이 탕탕 두드려주세요. 큰 토막은 결대로 찢어주면 돼요. 마늘 두 톨도 빻아주세요. 알룰로스 한 숟가락 반, 소금 반 숟가락, 식초 세 숟가락을 넣고 이때 참깨를 이렇게 넣어도 되나 싶을 만큼 곱게 빻아 넣어주세요. 여기에 연겨자를 쭉 이거 넣으니까 맛이 달라요, 달라. 이게 끝이 아니에요. 맛있어서 끝없이 먹다 보면 이렇게 국물이 남아요. 맛있거든요. 냉면 삶아서 넣고 육수 부어 드셔보세요. 올 여름 전 이걸로 결정했어요.
먹겠는데?
오이김밥 이 과정을 꼭 해주세요. 여성노화 정희연 교수님의 양배추 샐러드 김밥 응용 버전 바로 만들어 볼게요. 오이는 돌기 부분만 필러로 깎아 씻어올게요. 쓴맛 나는 앞뒤 자르고 반으로 갈라 씨 빼줄게요. 집게 뒷부분으로 씨를 빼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하니까 진짜 깔끔하게 되는 거 있죠. 물 이백오십 씨씨, 소금 한 숟가락을 녹여 오이를 꼭 절여주셔야 돼요. 양배추는 채칼로 밀어줄게요. 양배추를 벽에다 딱 대고 밀면 안정적으로 밀 수 있어요. 당근은 연필 깎듯이 돌려가며 밀어주세요. 식초 두 숟가락, 알룰로스 한 숟가락, 소금 반 숟가락 넣고 절여줄게요. 맛을 보니 소금 반 숟가락만 더 넣을게요. 십오 분 뒤 오이는 이렇게 살짝 절여져 있어요. 건져서 물기 닦아줄게요. 생오이로 하면 먹을 때 잇몸을 자꾸 공격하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절여니까 간도 맞고 딱 좋더라고요. 양배추는 물기 꼭 짜줄게요. 현미밥이고요. 소금, 참기름, 참깨로 간해줄게요. 깻잎 두 장, 오이 반쪽, 양배추 당근 샐러드 가득 넣고 뚜껑 닫아 돌돌돌 말아주세요. 오독오독 염증 독소 빼주는 오이 무침 만들어 볼게요. 무침 소스가 맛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오이는 돌기 부분만 필러로 깎아 씻어올게요. 뒷부분은 손잡이용으로 남겨놓고요. 앞부분만 잘라주세요. 일 밀리미터로 했더니 너무 얇아요. 이 밀리미터로 잘라줄게요. 소금 한 숟가락, 소스 만들 동안 절여주세요.
그릭 요거트 네 숟가락, whole grain 머스타드 반 숟가락, 레몬즙 한 숟가락, 들깨가루 한 숟가락, 알룰로스 두 숟가락, 들기름 한 숟가락 넣고 잘 섞어주세요. 오이는 잘 절여졌죠? 씻지 않고 물기 꼭 짜줄게요. 그릇에 오이를 넣고 고소한 소스 뿌려 버무려주기만 하면 완성이에요. 아삭아삭 시원한 오이 물김치엔 이걸 꼭 넣어주세요. 진짜 시원해요. 오이는 길게 사 등분해서 씨 잘라줄게요. 먹기 좋은 크기로 사 등분해서 굵은 소금 포키 두 숟가락 넣고요. 십오 분 절여줄게요. 알배기 배추 한 통 큰 잎은 가운데 잘라 어슷하게 썰고요. 작은 잎은 그대로 어슷하게 잘라줄게요. 굵은 소금 수북히 두 숟가락 물 이백 씨씨에 넣고 십 분 절여줄게요. 쪽파 한 줌 머리 부분 굵으면 반으로 잘라 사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고 파프리카도 잘라줄게요. 팔팔 끓는 물 오이에 부어 십 분 있다 차가운 물에 씻어줄게요. 이렇게 하면 오이가 아삭아삭 무르지 않아요. 알배추도 씻어 물기 빼줄게요. 시원한 국물엔 무 꼭 넣어주세요. 매콤한 청양고추 넣으면 끝없이 들어가고요. 달큰한 양파 반 개와 생강 엄지손가락만큼 넣어주세요. 감자 넣어도 맛있어요. 다진 마늘 두 숟가락, 새우젓 수북히 한 숟가락, 물 이백 씨씨 넣고 곱게 갈아올게요. 물 조금씩 부어가며 국물 만들어줄게요. 꽃소금 두 숟가락, 매실액 세 숟가락 넣고 간 맞출게요. 국물 부어 상온에 반나절 놔뒀다 냉장고에 넣고 드세요. 아니 세상에, 오이 무침에 이거 하나 더했더니 너무 맛있는데요? 오이는 돌기 부분만 필러로 깎아서 씻어올게요. 앞부분만 자르고 이 밀리미터로 잘라주세요. 쓰니까 끝부분은 남겨주세요. 소금 한 숟가락 골고루 섞어 양념 만들 때까지 놔둘게요. 고소한 참깨 소스 만들어 볼게요. 참깨 세 숟가락을 절구에 빻아 넣고요. 은은한 단맛 알룰로스 두 숟가락, 새콤한 식초 두 숟가락, 짭조름한 간장 한 숟가락, 고소한 참기름 한 숟가락 넣고 잘 섞어주세요. 여기에 톡 쏘는 매콤함 생와사비 반 숟가락 넣어주세요. 간장 베이스에 와사비가 참 잘 어울려요. 잘 절여졌어요. 씻지 않고 바로 짜줄게요. 물기를 꼭 짜면 짤수록 오독오독 맛있어요. 오이에 소스 부어 드셔보세요. 내일도 또 드실걸요? 오이소박이보다 쉽고 맛있는 오이 깍두기 알려드릴게요. 오이와 부추 준비해주세요. 오이 세 개의 돌기 부분 필러로 깎아 씻어주세요. 부추는 이렇게 앞부분 살살 문질러주면 돼요. 오이 쓴맛 나는 앞뒤 자르고 사 등분으로 잘라주세요. 씨 부분은 칼로 제거하고 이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줄게요. 소금 반 숟가락 넣고 고루 섞어준 다음 십오 분 놔두세요. 양념 만들게요. 고춧가루 두 숟가락, 간장 한 숟가락, 멸치액젓 한 숟가락, 전체적인 맛의 조화를 위해서 식초 한 숟가락 넣어줄게요. 매실액 두 숟가락, 다진 마늘 한 숟가락, 고추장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생강 있으면 갈아 넣어주세요. 풍미가 확 올라가요. 단맛은 알룰로스로 조절해주세요. 십오 분 정도면 이렇게 오이물이 빠져요. 물에 헹구지 않고요. 물기만 빼줄게요. 양념에 오이 먼저 넣고 버무려주세요.
양파 한 개 네모지게 잘라넣고 고추도 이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 넣어주세요. 살살 버무려주세요. 고소한 참깨 소스 뿌려주면 오늘 밥상도 든든하네요. 이대로만 무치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깨끗하게 씻은 오이 두 개, 나무젓가락 한 짝씩 양쪽에 끼우고 마음껏 칼집 넣어주세요. 사이사이 양념이 잘 배어 맛있어요. 먹기 좋은 두께로 등분해주세요. 파프리카 있으면 함께 넣어주세요. 요즘 참 달고 맛있어요. 오이와 파프리카 통에 넣고요. 맛있는 양념 만들어 볼게요. 간장 네 숟가락, 알룰로스 두 숟가락, 식초 두 숟가락, 통깨파 두 숟가락, 참기름 두 숟가락, 들기름 두 숟가락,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넣고 잘 섞어주세요. 요걸 그대로 오이에 부어주세요. 양념 아깝잖아요. 물 두 숟가락 넣고 흔들어 넣어줄게요. 뚜껑 잡고 마구 흔들어주세요. 냉장고 삼십 분 놔뒀다 시원하고 맛있게 드세요.
음.
이 샐러드가 맛있는 딱 두 가지 이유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소스 비율이에요. 집에 있는 야채들 일단 손질할게요. 오이 돌기는 필러로 제거하고 오이씨는 집게 뒷부분이나 칼 사용할게요. 먹기 좋게 잘라주고요. 정양파 달큰하니 맛나요. 꼭 넣어주세요. 고소한 아보카도 반 갈라 비틀어주세요. 숟가락으로 훅 떠서 잘라줄게요. 씻어온 방울토마토 즙이 나오게 반으로 자를게요. 가장 이제 가장 중요해요. 소스 비율인데요. 올리브유와 레몬즙은 이 대 일, 소금은 레몬즙 양의 사분의 일, 꿀은 레몬즙 양의 이분의 일 비율로 넣어주세요. 이게 끝이 아니죠. 두 번째는 이국적인 고수를 꼭 넣어주세요.
이게 고수예요.
매력에 푹 빠지실 거예요.
맛있는데요.
바로 먹어도 맛있고 냉장고 넣어 드시면 더 맛있어요. 샐러드 이제 사 먹지 마세요. 여름에 딱인 오이 미역냉국, 미역 비린맛 없애는 삼 단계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는 미역 불릴 때 설탕을 조금 넣어주세요. 설탕을 넣어주면 비린맛도 잡고 삼투압으로 빨리 불려져요. 십 분 놔둘게요. 오이는 돌기 부분 필러로 잘라 씻어주세요. 앞부분 자르고 채칼에 연필 깎듯이 돌려가며 밀어주세요. 적양파 달달하니 맛있거든요. 얇게 채 썰어 준비해주세요. 이 단계는 불린 미역을 식초 넣고 십 초간 살짝 데쳐주세요. 물에 헹궈 조물조물 해주세요. 삼 단계는 양념에 오 분 재워주세요. 멸치액젓 한 숟가락, 소금 반 숟가락, 매실액 세 숟가락, 알룰로스 두 숟가락, 식초 여섯 숟가락, 고춧가루 한 숟가락을 넣고 다진 마늘 반 숟가락, 양념 골고루 섞어 재워놔주세요. 청홍고추 한 개씩 썰어 넣고 물 육백 씨씨 부어주세요. 얼음 동동 깔끔하고 시원한 오이미역 냉국 완성이에요. 시원하게 드세요. 우와, 너무 덥죠? 이럴 땐 시원한 가지오이 냉국 오 분 만에 만들어 먹어야겠어요. 오늘 가지 냉국은 특별해요. 바로 우뭇가사리가 들어가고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최고.
음.
여름 한 끼 식사로 딱이에요. 가지 냉국은 달지 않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아, 너무 맛있다.
끝까지 봐주세요. 깨끗이 씻은 가지에 잘라서 전자레인지에 딱 사 분 돌려서 한 김 식혀주세요. 오래 돌림 완전 죽대요. 어릴 때 할머니가 여름만 되면 가지냉국 그렇게 자주 해주셨는데 그때 너무 먹기 싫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계속 생각나네요. 오이와 함께 먹으면 시원함이 배가 돼요. 오이와 가지 밑간 해줄 건데요. 간장 두 숟가락, 매실액 두 숟가락, 다진 마늘 한 숟가락, 고춧가루 한 숟가락, 참깨 넣고 살살 고루 섞어주고 국물 만들게요. 물 오백 씨씨, 다시마 우려도 되지만 간편하게 가루 육수 풀어서 부어줄게요. 여기에 간은 소금 반 숟가락과 액젓 한 숟가락, 식초 한 숟가락도 넣어주세요. 우뭇가사리 넣어주면 할머니의 추억 가득 음식. 한 그릇에 더위가 싹 날아가요.